저는 오백삼 렙입니다. 그런데 얼결결에 가장 좋은 가문과 가장 좋은 칼과 가장 좋은 하우리를 얻었습니다. 오늘은 폭혈 주먹을 얻어보겠습니다. 밑에 렌고쿠를 기준으로 저를 따라와 주세요. 아이, 크리스탈 에센스 없는데? 어쩔 수 없이 던전을 돌게요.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스킵. 오, 액세서리 없었는데 좋네요. 드디어 퀘스트 받았습니다. 첫 번째로 왜 꽃은 이쪽으로 오며 있습니다. 이놈들을 일흔다섯 마리나 잡아야 하네요. 휴. 자, 그럼 이제 리뷰를, 아 맞다, 마스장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폭혈 주먹 파이팅 포즈, 폭혈 주먹 G스킬, 폭혈 주먹 X스킬, 그리고 다섯 대를 때리면 돌폭 플러스 도트딜이 있습니다. 대충 헤어훅 버전 투와 콤보를 만들어보았습니다.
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